안녕하세요. 드디어 WebGoat 문제풀이 시리즈의 첫 문을 엽니다. 오늘 저와 함께 디지털 탐정이 되어서요. 웹에서 정말 흔하게 발견되지만 한번 터지면 아주 치명적인 취약점이죠. 접근 권한 취약점 사건을 파헤쳐 볼 겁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사건의 실마리를 함께 풀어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수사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 우리의 작전 계획부터 한번 보시죠. 먼저 사건 파일을 쭉 검토해서 감을 잡고요. 수사에 꼭 필요한 핵심 개념들을 머릿속에 장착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현장에서 직접 단서를 찾고 결정적인 돌파구를 찾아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건을 깔끔하게 종결하면서 이런 일을 막을 예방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모든 수사의 시작은 바로 사건 파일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거죠. 우리가 마주한 이 접근 권한 취약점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 의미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서 출입 금지 구역에 그냥 쓱 들어가는 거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 나는 내 정보만 볼 권한이 있는데 주소창에 숫자 몇 개만 쓱 바꿔서 다른 사람의 아주 비밀스러운 개인정보까지 훔쳐보는 거죠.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이 권한 침해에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사용자가 갑자기 관리자 권한을 넘보는 걸 수직적 상승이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랑 똑같은 등급의 다른 사용자 정보를 엿보는 걸 수평적 상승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수사 목표는 바로 이 수평적 공격입니다. 자, 현장에 투입되기 전에 뛰어난 탐정이라면 당연히 전문 용어랑 도구 사용법 정도는 완벽하게 숙지해야겠죠? 첫 번째 핵심 용어, 바로 IDOR입니다. 이건 서버가 이 사용자가 정말 1, 2, 4번 정보를 봐도 되나? 이런 확인 절차를 그냥 건너뛸 때 발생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주소의 숫자만 살짝 바꿨는데 다른 사람 정보가 보인다? 그럼 바로 이 IDOR 취약점이 있는 겁니다. 다음은 REST API입니다. 이건 뭐냐면 웹사이트 서버랑 여러분의 브라우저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일종의 대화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우리가 이 규칙을 알아야 통신 내용을 엿보고 또 조작할 수 있겠죠?
이 REST API 요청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요. 무엇을에 해당하는 리소스, 어떻게 할지를 정하는 method, 그리고 어떤 형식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지에 대한 메시지. 우리는 이 중에서 바로 리소스에 있는 저 숫자랑 method를 조작해서 시스템을 한번 속여볼 겁니다.
데이터를 표현하는 방식에는 크게 XML과 JSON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좀 복잡한 태그 기반의 XML을 썼지만 요즘은 거의 대부분 가볍고 직관적인 키 값 구조의 JSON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분석할 데이터도 바로 이 JSON 형식이에요.
자, 이제 이론 공부는 끝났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됐으니 범죄 현장인 WebGoat에 직접 접속해서 숨겨진 단서를 찾아보도록 하죠.
네, 일단 주어진 계정으로 성공적으로 로그인했습니다. 하지만 현관문을 통과했다고 해서 모든 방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죠. 이제부터가 진짜 수사의 시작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과 서버가 실제로 보내준 데이터가 다르다는 거죠. 서버가 보낸 전체 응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웹페이지에는 숨겨져 있던 user ID와 role이라는 정보가 드러납니다.
찾았네요. 바로 이겁니다. 이 사용자 아이디가 이번 사건을 해결할 결정적인 열쇠예요. 애플리케이션이 바로 이 고유 번호를 가지고 사용자를 직접 식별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이 숫자만 바꿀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의 문도 열 수 있지 않을까요?
좋습니다. 이제 핵심 단서를 손에 쥐었으니 우리 것이 아닌 데이터를 탈취하기 위한 본격적인 작전을 계획할 시간입니다.
자, 이제 전문가의 도구를 쓸 시간입니다. 웹 트래픽을 가로채고 조작하는 Burp Suite이라는 강력한 도구를 이용해서 다른 사용자 프로필을 찾아내기 위한 4단계 공격 계획을 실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성공입니다. 이제 우리 브라우저가 서버에 보내는 모든 요청은 우리 손아귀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요청을 멈춰 세워서 분석하고 원하는 대로 조작해서 다시 서버로 보낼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intruder에게 명령을 내릴 차례입니다. 자, 톰의 아이디를 기준으로 근처의 모든 번호를 하나씩 전부 테스트해봐 라고 시키는 과정이에요. 마치 수많은 문을 하나씩 다 두드려보는 것과 같죠.
바로 이 순간입니다. 주목하세요. 다른 요청들과는 확연히 다르게 사용자 아이디 2342388에 대한 응답만 상태 코드 200OK와 함께 응답 길이 length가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다른 사용자의 잠긴 문을 찾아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들어갑니다. 단순히 정보를 가져오는 GET 요청을 넘어서 이번에는 정보를 수정하는 PUT 요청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즉 payload를 실어서 전송하면 다른 사용자의 프로필을 직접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사건을 해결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수집한 증거들을 다시 한번 검토하면서 이런 종류의 공격에 대비해 철벽 같은 요새를 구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죠.
이 철벽 방어의 핵심은 다층적인 접근입니다. 추측하기 쉬운 숫자 아이디 대신 아주 복잡한 임의의 아이디를 사용해야 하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서버 쪽에서 이 사용자가 이 데이터에 접근할 권한이 정말 있는가를 모든 요청마다 단 한 번도 빼놓지 않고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숨기는 것은 보안이 아니다. 그냥 화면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기능이 숨겨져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공격자는 항상 눈에 보이지 않는 통신의 뒷면을 파고든다는 사실, 이걸 꼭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공격자의 시선으로 시스템의 허점을 직접 파고들어 봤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라면 더 안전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 어떤 첫걸음을 내디디시겠습니까? 다음 WebGoat 시리즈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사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